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공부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거의 일 년 반이 걸렸어요. 중간에 서포터즈 활동도 하고, 네. 제가 과가 아동가족학과니까 저희 학과로 진로를 할 거를 생각을 하다가 보육교사 자격증도 따고 교직도 자격증을 땄는데, 제가 계획대로 하는 것을 좋아해서 딱 공무원이 맞겠다고 생각해서, 안 그래도 지금 교직 자격증이 있으니까 딱 보니까 교행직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교행직을 처음에 교행직을 목표로 딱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. 공무원 공부를. 교행직 국가직이 너무 작게 뽑고, 지방직도 원래 하던 목표가 지방직이었었는데 지방직도 인원수가 좀 많이 줄어가지고 일월 달에 공고 나온 거 보니까 교정직을 인원을 되게 많이 뽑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원래 선택 과목을 교육학을 했었는데 교육학을 버리고 행정학으로 바꿨어요. 그래서 행정학을 일월 달부터 시작해서 완전 바짝 했어요. 딱 에듀윌이 딱 인지도가 딱 있기 때문에 딱 저는 딱 믿을만 해가지고 선택하게 됐고, 커리큘럼도 잘 짜져 있고 자기의 노력만 있으면 합격은 딱 무난히 할 것 같습니다. 에듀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인강을 들었기 때문에 에듀윌의 독한 관리 시스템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스스로 공부하는, 공부하게 많이 독려도 해주고 스스로 경쟁심도 좀 불어넣게 해줘가지고 인강 들을 때는 독한 공무원이 있었기 때문에 전 에듀윌이 딱 좋다고 생각해요. 기상 인증 문제도 풀고 그것 때문에 일찍 일어나게 되고 딴 이렇게 경쟁심도 좀 부추기게 되는 그런 게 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독한 공무원이 딱 계획이 독한 계획도 있고 이렇게 사람들이랑 시간 인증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또 맨날 날별로 동그라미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저는 주말에 공부를 조금 덜한 편인데 이렇게 X 치는 걸 보니까 마음이 되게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일부러 동그라미를 받기 위해서 주말에 공부한 적도 많고 되게 경쟁심을 좀 부추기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아침에 무조건 저는 알람 들으면 바로 일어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알람 해놓고 바로 씻고 나가서 인강 듣고 그렇게 공부하다가 밥 시간대에 밥 먹고, 밥 잘 챙겨 먹는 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밥 잘 먹고 공부하다가 좀 잠 오면 낮잠도 좀 삼십 분은 되게 자는 게 좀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낮잠도 자고 다시 공부하고 막 스트레스 너무 많이 쌓이면 저는 운동하러 나가고 한 1시간 정도 나갔다 들어와서 또 공부하면 잘 되니까 공부하고 밤늦게까지 또 했던 것 같아요. 밤엔 또 집중이 더 잘 돼가지고 그런 점도 있는 것 같아요. 쉴 때는 뭐 휴대폰도 한 번씩 보고 네이버 뉴스 같은 것도 보면 이렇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진짜 딱 마음가짐이 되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무조건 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이 있으면 진짜 할 수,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점수가 딱 안 올라도 어느 순간 조금 넘어서면 점수도 딱 오르고 하니까 마지막 시험장 들어가서 딱 진짜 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 문제를 풀면 다 될 것 같아요.